안녕하세요. 한국사 초통령을 꿈꾸는 김동영이라고 합니다. 오늘 한국사 주제, 구석기 시대에 사용한 도구의 이름을 한번 알아볼 텐데요. 구석기 시대는 일단 뗀석기인데, 뗀석기는 그냥 말 그대로 떼어서 사용하는 도구인데요. 떼어서 사고, 아이고. 네, 떼어서 사용한 도구는, 이 도구는 이제 주먹도끼 같은 이제 이거 바위에 탕 땅 땅 해가지고 그게 빡 그 돌이 깨지잖아요. 그래서 그게 바로 뗀석기인데, 또 나중에 가면 또 신석기에 신석기가 나와요. 그럼 신석기에 신석기에 가보면 이제 간석기라는 게 있는데, 그건 돌 갈돌과 갈판이라는 것으로 갈거든요. 그 돌을. 그러니까 더 고급적인 기술로 그게 돌 갈고 막 그러는 거죠. 그때 그 이제 구석기 시대에서는 이제 떼어서 이제 쭉 생활하는 이제 도구인데, 이 예를 들어 선비지르개와 주먹도끼가 있는데, 주먹도끼가 여기서 한창 유행이었단 말이에요. 이 주먹도끼의 사용 용도는 뭔가 동물 가죽을 벗길 때 사용이 됐습니다. 또 그, 그 신석기에도 이제 뭐 많은 간석기들이 사용이 됐고요. 그래가지고 또 이제 청동기 시대, 철기 시대 이러면서 점점 더 간석기, 이, 저 간석기가 청동기로 바뀌고 이러면서 점점 발전을 합니다. 이제 그러면서 또 고조선이 세워지는 거고요. 네, 그거, 그, 이 다음부터는 다음 시간에 발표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